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넘쳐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 배고픈 상황을 통해 그의 백성들을 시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굶주림을 더함으로 시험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 반대입니다. 양식을 비같이 내려 주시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어떻게 행하는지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험에 대해 오해하는 것은 시험은 고통스럽거나 힘든 것으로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시험이 그렇게 오기도 하지만 도리어 그러한 시험들은 성도를 더 강하게 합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무서운 시험은 배부름입니다. 재물이 많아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은 그때를 위험하다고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도 환난 때에 넘어진 것이 아니라 풍요로울 때에 넘어졌습니다. 다윗도 고난당할 때, 도망 다닐 때, 광야 생활할 때 넘어진 것이 아니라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그의 나라가 풍성해질 때 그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시험을 빠졌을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환난의 때가 아니라 풍요로울 때에 시험에 빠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성도들에게 가장 위험한 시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는 내 목소리가 강한 시대입니다. 나의 생각이 강한 시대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러한 풍요로운 시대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을 통해 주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주님은 당신들의 백성들의 필요에 대해 눈 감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정말로 잘 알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나보다 더 정확해 잘 아시는 분입니다. 아실 뿐만 아니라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그러므로 물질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인간의 욕심을 부리며 내 욕심으로 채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각 사람에게 먹을 만큼만 거두라는 것입니다. 그 양을 제한했습니다. 한 오멜씩 거두라고 했습니다. 한 오멜은 이 리터에서 삼 리터까지의 양입니다. 한 사람이 하루에 먹기에 충분한 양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너무 많이 거두지 말라. 다음 날까지 남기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다음 날까지 남겨두었다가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는 일이 벌어져서 모세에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전날에는 안식일에는 만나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이틀치를 거두라고 했는데 안식일에 또 나가서 거두는 것입니다. 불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모세가 책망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해갔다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과한 욕심을 부리거나 두 번째, 자기 생각대로 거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과한 욕심으로 부려서 내 재물이 썩게 되고 냄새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말씀을 어기고 거두어서 불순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인간의 욕심과 대조적으로 성경은 다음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그렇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의 원리입니다. 욕심을 많이 부려도 모아도 모아도 남지 않고 말씀대로 살려다가 손해보아 적게 거두어도 부족하지 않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성도가 재물의 유혹에 벗어나게 됩니다. 내 욕심대로 많이 거두어서 그게 썩는 고통으로 나에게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는 믿음으로 오늘의 만나로 만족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매일매일 나에게 만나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여 주시옵소서. 내 욕심대로 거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두고 그 말씀을 신뢰하여 나가 풍성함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